네, 비트코인이 3만 달러대에서 횡보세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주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단 횡보세를 거듭하고 있으면 올라가면 크게 오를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좀 위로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세한 거는 이제 이따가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미국의 주요 거시경제 지표들이 잇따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수요일에는 미국의 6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될 예정이고 연준의 베이지북도 공개됩니다. 연준의 베이지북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주요 지표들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목요일에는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됩니다. 네, 그리고 연준 이사들의 연설도 예정돼 있는데요. 이 내용에서 앞으로 연준이 어떻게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나갈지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시는 건가요?
사실 이런 박스권 흐름 자체는 뭐 상승 이탈을 할지 하락으로 이탈할지 이렇게 미리 예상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일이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여주는 흐름들이나 사실 여기서 하락 이탈을 하면 이게 이제 중장기적인 고점이 될 수도 있는 영역인데 아직까지 고점으로 판단할 만한 그런 흐름들은 나오지 않고 있어서 저는 이게 상방으로 움직일 거라는 생각을 그쪽에 조금 더 무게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일봉상으로는 위쪽으로 31,300불의 저항선과 이제 28,500불은 이 박스권이 깨졌을 때 지지받을 수 있는 영역이지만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 29,500불 선까지, 그러니까 이 박스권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장기적인 고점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왜 중요한 건가요? 네.
왜냐면은 여기서 한번 고점을 터치했던 구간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고점을 막 높여주기도 했었는데 여기서 계속 머물다가 하락을 한다는 거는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면 그 이탈 방향으로 되게 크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하락 이탈을 하게 되면 크게 빠지고 그러면은 매도세가 계속 연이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탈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중장기적 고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셔도 상당히 중요한 이제 흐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중장기적 고점이라는 게 그 31,300달러를 상방으로 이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면 저 선이 중장기적으로 고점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여기서 이렇게 하락 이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다시 저항을 받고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CPI 발표를 포함해서 이제 지표 발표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 CPI가 조금 중요한 게 저번 이제 최근 3개월간의 CPI 예측치를 보면 예측치보다 실제가 더 적게 나왔어요. 그게 이제 뭐 최근에는 작년에 대한 기저효과 때문에 계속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6월 CPI는 그 기저효과가 최대치로 나올 수 있는 CPI라서 그래서 지금 실제 예측은 3.1%로 돼 있거든요.
네네. 네. 아,
그래서
네. 전년 동월 대비 3.1%다.
그래서 5월 CPI보다도 한 1%가 더 낮아지는 거라서 이때 좀 치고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CPI 발표 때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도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CPI 발표가 안 좋게 나올 리는 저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좋게 나왔음에도 치고 나가지 못한다면 조금 주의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면은 5월 CPI나 4월 CPI도 다 이제 예측치보다 좋게 나왔는데 그 날의 변동성은 컸지만 결국 하방으로 좀 이탈을 나왔거든요.
네네.
만약에 CPI가 좋게 나왔는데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조금 주의하실 필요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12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네요.
네네. 다음 FOMC 때는 금리 인상이 확정적이라고 하는 상황에서 이제 뭐 연준 위원들의 이제 연설도 있고 하니까 이번 주에는 좀 체크해야 될 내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근데 아까 도입부에서 영빈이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좀 좋을 것 같다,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
네.
사실 일봉만 보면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많지 않은데 좀 작은 프레임으로 봤을 때 어제 이제 변동성이 컸어요.
네, 네. 네.
오늘 새벽에. 오늘 이제 아침이 되는 그러니까 한 새벽 5시? 4, 5시쯤에 이제 변동성이 컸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딱히 이제 뭐 이슈는 없었는데 얘기가 나온 거로는 어떤 뭐 채굴자가 대량의 입금을 했다. 그래서 그게 매도세로 나오지 않았나. 일단 그래도 저는 긍정적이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구간, 이 다시 횡보를 했던 구간을 돌파했는데 여기서 이제 4시간 봉이 다시 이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 구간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이제 아침 9시에 마감이 되는데 이 구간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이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일단 이 구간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매매를 진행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저 구간이 정확히?
이 구간이 이제 30,420불 정도, 이 구간을 이제 4시간 봉이 9시에 마감되는데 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 다시 한번 치고 나갈 수 흐름이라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잘 마감이 돼서 이렇게 31,000불을 올려주면, 여기서 다시 한번 올려주면 이 횡보 구간을 뚫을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뭐 보수적으로 운용을 하시겠다고 하면은 이 박스권을 차라리 다 돌파하고 난 다음에 사셔도, 왜냐면은 이 구간 자체의 이제 변동성이 한 6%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수익을 덜 보더라도 좀 기다렸다가 이 구간을 돌파하는 거를 보고 이제 좀 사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거두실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일단 단기 흐름도 저는 돌파에 있어서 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주 예정된 주요 일정들 그리고 방금 영빈님께서 해주신 차트 분석 투자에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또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센터 도혜리 기자.
AM 고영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